이런 워싱 처리부터 시작을 해서요. 데님은요, 고객님 기본적으로 일반 데님 원단에 워싱을 가미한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 원단 자체가 좋지 않으면 이런 워싱이 표현이 안 돼요.
네.
그리고 늘려섰을 때도요, 신축성 이렇게 쫄깃하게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 원단이 안 좋으면 돌아왔다 어, 늘어나는 이런 복원력이 표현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데님은 진짜 좋은 걸로 만들어야 되는데 심지어 오늘 데님 안쪽을 보시면 이거거든요.
네. 어.
진짜 눈꽃 같은 기모가요, 안쪽에 포근하게 들어가게 돼요.
이게 한번 입어보시면 확실히 아실 거예요.
네. 어, 보이시죠?
잘못 긁어서 낸 기모는 입자마자 까슬거려서 못 입으시거든요.
음. 그쵸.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따뜻합니다.
되게 부드러워요.
네.
정말 부드러워요. 아니, 이거 자체도요, 만들려면 살짝 이제 긁어서 낸 기모일 텐데 중요한 건 워싱으로 한 번 더 가공이 들어가고 안쪽 기모에서 들어가.
어.
원단 안 좋으면 이게 고객님 가당키나 하겠어요?
그럼요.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근데 오늘 뱅뱅에서는요, 저희 딱 이 시즌에만 잠깐 보여드리는 이런 사양으로 지금 완연한 데님의 멋진 워싱과 멋진 스타일 안에서 아예 전체 다 기모, 기모, 기모.
네. 네. 안쪽에.
다음 주는요, 고객님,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이 되니 안쪽은 굳이 내일 입지 않더라도 이런 따뜻함을 온몸으로 느껴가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이 기모도 눈에 보시는 것처럼 되게 몽글몽글하고 부드러워요.
그니까. 네. 어?
그리고 겨울철에는 데님 포기할 수 없잖아요.
네.
따뜻하게 입어보시고 입어보시면 또 슬림한 핏까지 연출해 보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맞아요. 네. 아, 따뜻해. 어.
네.
이게 여성용도 세 벌, 남성용도 세 벌 다 안쪽에 기모안감 들어가 있는, 저희 지금 주문 굉장히 빠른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컬러 안에서 준비가 되는 거고요.
네.
자, 지금 보신 게 인디고고요. 자, 네이비 컬러는 제가 바로 입은 모습 잠깐 봤다가 아, 이건 걸려있는 모습 입었을 때 느낌이랑 같이 한번 보세요.
음.
제가 데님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데님을 추워서 겨울에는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굉장히 좋아하시죠. 네. 그럼요.
근데 뱅뱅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않아도 돼요.
<laughs> 이게 허벅지 시리, 시렵고 그래서 뭐 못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모 데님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여성의 뒤태도 굉장히 예쁘게끔 포켓까지 예쁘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쁘죠? 심지어 이거 리얼 가죽이에요.
가죽이 또 디테일로 들어갔어요.
진짜 가죽을 한번 딱 이렇게 만들려고요.
네.
좋은 원단에 이런 부자재까지 진짜 이번 시즌 돈 정말 많이 들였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도 다 코인 포켓 한 번 더 살짝 이 라인 굴려서 더 동그랗게 만들기 위해서 진짜 성심성의껏 이 노력한 이 데님의 흔적이 보이세요?
음.
근데 중요한 건요, 데님도 이렇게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기모 데님인데도 불구하고 와.
어, 그쵸. 어디 하나 늘어지거나 없이 몸을 쫙 핏해서 허벅지.
네.
그리고 무릎선도 마찬가지예요. 무릎도 탄탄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음.
옆 라인도 한번 보세요. 종아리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네.
요즘에는 막 너무 들러붙거나 너무 큰 통보다는 적당하게 떨어지는 요런 느낌 참 좋아하세요. 이런 건 한번 접어서 입어도 예쁘고요.
그렇죠.
중요한 건 오늘 안쪽에는 정말 빼곡하게 기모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절대 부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기모에 데님에 워싱까지 다 넣으려면요, 원단이 진짜 좋아야 돼. 고객님, 이렇게 좋은 원단으로 만든 이번 시즌의 첫 데님 웜 시리즈죠.